새해가 왔다고 너무 많이 먹어서 살이 너무 많이 쪘어요. 일월 사일 몸무게 팔십사. 점심은 돈가스 먹었습니다. 이제 저녁을 먹을게요. 오늘은 라떼 한 잔 먹었고 물도 많이 못 먹었어요. 아, 이제 밥 먹기 전이고 밥을 먹어보겠습니다. 오늘은 아무것도 안 먹었고 팔십삼입니다. 그대로네. 오늘은 급식을 먹었고 몸무게는 팔십삼 점 팔. 아무것도 먹지 않았습니다. 팔십사 킬로그램. 오늘 아무것도 안 먹었고 몸무게는 팔십삼 점 팔입니다.